안녕, 내 사랑하는 자녀야, 제발 이 비디오를 지나치지 마. 이 특별한 메시지를 들으러 계속 있어줘. 많은 사람들이 지나칠 거란 걸 알아. 하지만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너는 여기 있을 거야. 그리고 네가 남기로 결심한 걸 정말 기쁘게 생각해. 가능하다면 이 프로필을 팔로우하고 이 비디오를 좋아해줘. 할 수 없다면 괜찮아. 그냥 잠깐 시간을 내서 이 메시지가 네 마음에 닿을 수 있도록 해줘. 내 자녀야, 나는 네가 어디에 있었는지 궁금했던 순간들이 있었다는 걸 알아. 내가 확실히 말해줄게. 네가 한 잘못된 선택들에 대해 나는 책임이 없어. 하지만 네가 실수했을 때에도 나는 결코 널 버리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너를 너무 사랑해서 네가 나를 거부할 때에도 나는 여전히 너의 곁을 지키고 네가 넘어지면 다시 일으켜줄 거야. 내게 돌아와, 내 자녀야. 너는 깊이 사랑받고 있고 내 사랑만으로도 충분해. 내가 네 삶에 들어가게 해줘. 그리고 나는 너가 다시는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게 해줄 거야. 나는 너를 선한 것으로 축복할 것이고 만약 악이 너를 공격한다면 나는 너를 위해 싸울 거야. 그리고 네가 짊어진 모든 고통에서 너를 구해줄 거야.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느낄 수 있니? 너가 지금까지 나와 함께 있었다면 이 메시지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내 사랑을 퍼뜨리는데 도와줘. 이 비디오를 좋아하고 아멘이라고 댓글을 달아줘. 함께 우리는 희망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할 거야. 하나님이 항상 너를 축복하시기를.